얌전아, 너 안 죽었구나. 여기 닭가슴살 놨으니까 와서 먹어라. 얌전히. 아이, 착하다. 추운데 안 얼어 죽었네. 어? 아이, 착해. 닭가슴살 내려와서 먹어라, 얌전아. 어이, 우리 얌전이. 응? 왜 자꾸 도망다녀? 여기다 줬어, 여기다. 여기 와서 먹어. 알았지? 어? 어휴, 추운데 고생한다. 갈게, 얌전아. 어디 가서 조심하. 어? 어휴, 맛있게 먹어. 어? 눈 봐라, 이거. 아. 올라올 때는 쉬운데 내려갈 때가 힘들어요. 어저께 내가 눈삽으로 좀 계단을 만들어 놔서 그래도 좀 난데 거기도 얼은 데가 있어요. 하여튼 소심아 갈 테니까 맛있게 먹어. 알았지? 어? 그래, 겨울이 이런 거야. 갈게. 이 올라가긴 올라왔는데 내려가는 길이 쉽지가 않네. 미끄러 갖고 이 엉성한 지팽이를 붙잡고 내려가는데 안전하게 내려가야 될 텐데 미끄러워서 여기가 눈이 녹은 물이 얼었어요. 잘 내려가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. 이렇게 눈 비에 젖어서 퉁퉁 부른 거 다 버리고 낙엽 빠진 물도 다 버리고 했습니다. 야, 가자, 방울아. 아유, 이 자식아, 이리 와. 어? 여기 이리 와. 응, 여기 먹어. 추루해서 먹어. 아이, 착해. 밥맛이 없나? 얼른 먹어. 어? 방울아. 아이, 착하다. 우리 방울이 최고다. 그래, 먹어. 응? 뭐 눈이 이렇게 쌓여 있으니 뭐 얘도 뭐 이런 거 경험을 못했지. 뭐 117년 만에 눈이 이렇게 왔다는데 이 동네. 그러니까 얘가 잘 몰라. 얼른 먹어. 차려주고 왔으니까. 어. 발라당 잊어먹었는 줄 알았더니 하네. <laughs> 어? 발라당을 안 하면 안 되지. 방울이가 발라당 세 손가락 안에 드는데, 그지? 어이, 착해. 우리 방울이 최고다. 발라당 잘하네. 이야, 많이 늘었네 더. 맨날 늘어 발라당 솜씨가. 아, 그랬어?
이 다리 어제 빠질까 봐 내가 고민 고민했는데 누가 싹 쓸어놨네요. 오늘 나오니까. 그리고 여기도 고양이가 밥을 먹었습니다. 아유, 이 와중에도 밥을 먹었네. 와서 다행이다. 응? 굶지 않아서 밥 보충해 주겠습니다. 보충해 줬습니다. 아휴, 이게 그래도 먹고 살겠다고 와서들 먹었네. 다행이다.
여기도 와서 먹었네요. 하나 가득 퍼줬었는데 이 눈밭을 헤매면서 이렇게 와서 먹은 것 같아요. 다행이네요. 보충해주고 가겠습니다. 체리도 와서 먹었으면 좋겠는데 걱정입니다. 보충해줬습니다. 물을 갖고 올 수가 없어 갖고 저 눈을 갖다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아쉬운 대로. 하기야 고양이들이 눈도 많이 핥아먹는데 그래도 여기다 놓으면 눈이 녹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줬습니다. 물을 내가 못 갖고 나왔어요. 배낭이 작아서 실린 게 많으니까. 체리는 역시 안 보입니다. 여기가 컴컴이랑 체리가 이렇게 오던 데인데 원래 체리밥은 여기 있었어요. 근데 눈을 이렇게 싸놨으니 눈을 치우면 올까? 지금 3일째 안 보여요. 걱정입니다. 다시 이거 눈 놓고 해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체리 가여운 애인데 지 엄마도 다 죽고 그랬는데 체리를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여기 덕컴이만 있습니다. 근데 막 빗방울이 막 떨어지네. 물방울이, 낙숫물이. 덕컴아, 너 오래간만에 와서 참치통조림 하나 줬다. 많이 먹어라, 덕컴이. 어이, 착하다 우리 덕컴이. 컴컴이는 어디 갔니? 어? 이 시간에 너가 있구나. 배가 고팠나 보다. 사료 보충해주고 참치통조림 하나 줬습니다. 많이 먹어라, 덕컴이. 응? 배고팠지? 많이 먹어라. 그래도 애들이 와서 밥을 먹고 갔습니다. 아마 제인이, 뭐 고노, 뭐 이런 애들이 와서 먹고 간 것 같습니다. 다행이죠. 그래서 밥을 다 채워줍니다. 눈이 와도 이렇게 먹으러 오니까 다행입니다. 네. 오늘 밤에 또 눈 온다는데 걱정입니다. 아이고, 이게 채워주고 나면 든든해요. 예. 멀로야! 멀로야!
밥 먹으러 와라. 저쪽으로 왜 양순이네 농장 여기 들어왔어? 너 밥 다 주고 다니는데. 응? 여기로 들어와 있어? 곧 갈게. 저리로 와. 응, 알았지? 아, 착하다 우리 물로. 쓰러져 있던 나무를 누가 다 치웠네요. 농장에 농사지러 오는 사람들이 치웠나? 다 치웠네. 다행이네. 이렇게 이거 다 잘라갖고 이쪽으로 놨네. 나무가 다 부러졌는데. 근데 지금 내가 밥 준 거를 까치들이 다 먹네. 어? 까치, 까마귀, 새들 먹이터가 됐어요. 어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응? 애들이 다 먹은 것 같아. 다 먹었네. 까치들이 다 먹었어요. 고양이들이 먹은 것 같지가 않은데. 아, 이 자식들이. 아, 세상에 한 알도 안 남았어. 한 알도. 야, 이 녀석들 봐라. 한 알도 안 남고 얘네들이 다 먹었어. 이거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다. 여기도 안 줍니다. 주면은 까치들이 오늘도 다 먹을 거예요. 그러면은 며칠 안 주면은 얘네들이 일로 안 올 거예요. 다른 데다 주겠습니다. 아이, 못된 녀석들이네. 다 먹으니 뭐 이거 고양이 밥 먹을 게 없어. 해퍼갖고. 이놈들이 나 어떡하나 하고 지금 여기 숨어서 쳐다보고 있어. 내가 삽으로 퍼놓은 데는 다 녹긴 녹았습니다. 근데 엄청 진해요. 신발이 다 젖겠는데요. 그래도 어떡합니까? 가야지. 지금 멀로는 저쪽 그 양순이네 집으로 갔어요. 양순이네 농장으로. 오다 나랑 만났거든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어제 밥 준대. 예, 여기 밥 다 먹었습니다. 아유, 다행이다. 이렇게 먹으면 되지 뭐. 안 먹으면 어떡해. 예? 밥 주겠습니다. 다시. 엄청 많이 줬습니다. 이 정도 주면은 얘네들이 오늘 먹고도 남을 거예요. 예. 여긴 까치가 안 오겠지. 저쪽으로 가봅니다. 어제 안 먹었었는데 다 먹었습니다. <laughs> 얘네들이 배고프니까 어떻게 찾아와서 먹었네. 어? 여기 눈밭으로 다닌 발자국이 있네. 여기도 있고. 와서 먹었구나. 다행이다. 여기도 밥을 주겠습니다. 주말 농장에 사료만 주고 갑니다. 사료만 주고
이렇게 하고 갑니다. 아, 뭐 눈이 허연 게 이렇게 이렇게 내가 해서 다녔습니다. 까치들이 뭐 여기까지 쫓아오진 않을 것 같고, 절로 저게 양순이네 농장인데 뭐 저기 문이 잠겨 있어 못 들어가고, 절로 멀로가 들어갔습니다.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.
먹었습니다.
쟤네. 와, 다 먹었네. 고양이 발자국이 있네. 응? 배고프니까 먹지 안 먹을 수가 있나. 보충해 주겠습니다. 습식 사료가 얼 것 같아서, 습식 사료는 이렇게 추운 날에는 다 얼거든요. 그래서 건식 사료만 여기다 놓고 갑니다. 엊그저께 있던 것도 다 먹었어요. 눈이 좀 녹고 그러니까 애들이 배고프니까 여기 밥이 있던 걸 알고 찾아와서 먹고 갔습니다. 뭐 내가 새벽에는 못 오고 이제 낮에 다니니까 이렇게 해놓고 갑니다. 알아서 먹겠죠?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. 새침이 무대뽀 나와서 먹어라.
구멍을 뚫고 나오네, 저 구멍으로. 아유, 나 나왔어? 고식이는? 냐옹. 그랬어? 아유, 나 나왔구나. 알았어, 맛있는 거 줄게. 나나 맛있게 먹네. 고식이도 왔어? 니네들 닭장에 있었구나. 반갑다. 많이 먹어라.